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들은요, 지금 한국 안팎에서 정말 뜨거운 여러 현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이재명 정부의 영농형 태양광 정책부터 시작해서요. 국정감사 평가, 또 트럼프 관세 문제, 그리고 국내 혐중 정서 문제까지.
아, 거기다 북한의 통일 전력 폐기 움직임, 미국의 상황, 그리고 이태원 참사 삼 주기까지 정말 폭넓은 주제들이죠.
네, 내용이 정말 방대합니다.
이 복잡한 정보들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가 오늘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쾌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나 좋습니다.
첫 번째 주제, 영농형 태양광 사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농촌을 기회의 땅으로 만들겠다, 뭐 이렇게 언급하면서 강력하게 추진 중이라고요. 자료 보니까 정부 여당이 거의 뭐 속도전 수준이던데요.
네, 맞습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햇빛 소득 마을 목표치 뭐 내년까지 백 곳인데 이걸 수백 개도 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독려할 정도니까요.
와, 그 정도인가요? 근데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죠? 표면적인 이유가 있나요?
일단 명분은 그 알이 백입니다. 기업들이 쓰는 전기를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바꾸자는 뭐 국제적인 약속 같은 거죠.
아, 알이백 들어봤습니다.
네, 이걸 제조업뿐만 아니라 농업에도 적용하겠다 이런 건데요. 근데 자료는 바로 이 지점에서 좀 의문을 제기합니다.
어떤 의문이죠?
우리나라 전체 에너지 소비량 중에서요, 농업 비중이 사실 굉장히 작거든요. 한 이 점 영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요. 제조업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데, 그쵸?
그쵸. 그러니까 왜 하필 농업, 그것도 농촌에다가 이 알이백을 이렇게 서둘러서 적용해야 하느냐, 그 근거가 좀 빈약하다는 지적입니다.
음, 설득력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
그래서 혹시 뭐 수출 대기업들 알이백 맞춰주려고 어, 상대적으로 땅값이 싼 농촌 부지를 활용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 거죠.
아, 그런 의구심도 있군요. 근데 단순히 명분 문제를 떠나서 실제 현장에서는 이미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다면서요.
네, 그게 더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게 농지 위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농사 짓는 땅 위에요.
그러다 보니까 햇빛을 가리게 되고, 그럼 당연히 작물 생육에 지장을 주겠죠. 생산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비판입니다.
자료에 나온 구체적인 사례들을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던데요. 경남 거창에서는 벼 수확량이 칠십일 퍼센트나 줄었다고요.
네, 그 사례가 대표적이죠. 칠십일 퍼센트 감소, 함양은 오십일 퍼센트, 함안은 사십 퍼센트, 뭐 마늘, 양파 같은 다른 작물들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고요.
와, 이건 정말 심각한데요. 요즘같이 식량 안보가 중요한 시대에 농지를 이렇게 훼손하고 생산량을 줄이는 방향이 과연 괜찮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이게 단순히 농업 생산성 문제를 넘어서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료는 이 사업 구조 자체의 문제를 지적하는데요.
구조적인 문제요? 어떤 거죠?
현재 이 재생에너지 사업을 민간 자본, 특히 뭐 에스케이이엔에스 같은 대기업이나 심지어 외국 자본까지 들어와서 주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대기업이나 외국 자본이요?
네, 그러다 보니 이 과정에서 실제 농사를 짓는 임차농들의 권리가 침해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예를 들면 임대료 경쟁 때문에 원래 농사 짓던 분들이 쫓겨나는 일도 있고요.
하, 그럼 발전 수익은 누가 가져가나요?
그 수익은 주로 땅 주인, 그러니까 부재주에게 돌아가는데 정작 생산량 감소 같은 피해는 임차농들이 떠안게 되는 뭐 그런 불합리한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난개발이나 경관 훼손, 공동체 파괴 같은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요.
결국 자료는 이런 숫자나 돈의 논리보다는 식량 주권이라는 가치, 그리고 공영화, 즉 공공성이 중요하다. 이 원칙 위에서 에너지 전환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전환은 필요하지만 그 방식이 농업의 본질을 해치거나 농민을 소외시켜서는 안 된다는 거죠. 공공이 좀 더 주도적으로 정의로운 방식으로 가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런 농촌 현장의 어려움과는 좀 대조적으로 최근에 끝난 국정감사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는 평가가 나오네요.
네, 맹탕 국감이라는 비판은 뭐 매년 있었지만 올해는 특히 쌀 공급 부족 문제나 수입 안정보험 문제 같은 이 실패한 농정에 대한 제대로 된 지적이 거의 없었다는 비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료는 그 배경을 좀 흥미롭게 보는데요. 이전 윤석열 정부 시절 농정 수장이었던 송미령 장관이 현 이재명 정부에서도 유임됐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 현 여당인 민주당도 또 전 여당이었던 국민의힘도 서로 좀 비판하기 애매한 뭐 그런 상황 아니었겠냐는 분석입니다.
음, 일리가 있네요. 결국 정치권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비판으로 이어지는군요.
네, 현장의 어려움은 외면한 채 말이죠. 그래서 자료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주권자인 국민들이 심판해야 한다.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뿐만 아니라 이재명 정부 출범 초기 전반적인 정치 행보에 대해서도 좀 우려 섞인 목소리가 있네요. 경향신문 자료를 보면요.
어떤 내용인가요?
아시다시피 전 정부 탄핵이라는 정말 초유의 사태, 뭐 자료에서는 이걸 내란 극복에 비유할 정도던데요. 이런 중대한 과제를 안고 출범했는데 최근 여당인 민주당의 행보가 지지층을 넓히기보다는 오히려 좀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고 있다, 뭐 이런 지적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도 언급됐나요?
네, 뭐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엠비씨 보도본부장을 퇴장시킨 일이나 법사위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관련해서 공방이 벌어진 것 등이 예시로 나왔습니다.
음, 그게 왜 문제라는 거죠?
자료는 지난 대선 결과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데요. 이재명 대통령 득표율이 사십구 점 사이 퍼센트로 과반이 안 됐었죠.
네, 그랬죠.
반면에 김문수 전 장관이란 이준석 대표 득표율 합치면 그보다 더 높았거든요. 즉 정권 안정이나 국정 동력을 위해서는 정치적 다수파 연합을 잘 유지하고 또 넓혀가는 게 필수적인데 지금처럼 일부 강성 지지층만 보는 듯한 모습은 오히려 내란 극복이라는 큰 과제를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경고인 셈입니다.
더 넓은 지지가 필요한 시점인데 오히려 전선을 만들고 있다는 비판이군요.
그렇죠. 문형배 전 헌법재판관의 그게 여러분이 꿈꾼 민주주의입니까? 라는 그 쓴소리까지 인용하면서 다수파를 만드는 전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국내 정치 상황도 참 복잡한데 이번엔 시선을 미국으로 한번 돌려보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 뭐 전 세계를 상대로 상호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공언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미국 제조업을 살리는 제대로 된 산업 정책일까요? 자료는 좀 회의적인 것 같은데요.
네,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자료는 뭐 특정 산업, 예를 들어 자동차나 철강 같은 걸 보호하기 위한 품목별 관세는 산업정책일 수 있지만 모든 나라에 똑같이 관세를 매기겠다. 이건 좀 목적도 불분명하고 정당성도 약해서 산업정책으로 보기 어렵다고 평가합니다.
근본적인 문제도 있다고요?
네, 더 근본적으로는 미국 제조업 자체가 이미 너무 쇠퇴했다는 현실을 지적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미국 지디피에서 제조업 비중이 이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십 퍼센트로 반토막이 났다는 거예요.
와, 절반으로 줄었군요. 다른 나라들은 어떤가요?
한국이나 독일, 일본, 멕시코 같은 나라들은 아직 이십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상당히 대조적이죠.
단순히 공장을 짓거나 관세를 매긴다고 해서 이게 살아날 문제가 아니라는 거군요. 핵심적인 어려움을 뭐라고 보나요?
바로 기술과 숙련 인력 부족입니다. 이게 아주 상징적인 예시가 하나 나오는데요. 현대차랑 엘지가 조지아의 배터리 공장 지을 때 거기서 일하던 한국인 기술자들이 불법 체류 혐의로 대거 체포된 사건이 있었거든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첨단 기술 분야에 숙련된 인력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닌데 미국 내에는 그 기반이 너무 취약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음, 그렇군요.
또 흥미로운 지점은 트럼프 행정부가 뭐 내연기관차 규제를 풀어서 그쪽 제조업을 좀 살리려는 움직임도 있지만 이건 사실 전기차로 가는 세계적인 추세와는 좀 동떨어진 방향이라는 겁니다.
어, 오히려 역행하는.
그렇죠.
특히 전기차의 핵심인 배터리, 모터, 칩 이런 분야는 이미 중국 같은 나라들이 주도권을 꽉 쥐고 있어서 미국이 이걸 중심으로 제조업 경쟁력을 되찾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오히려 트럼프 관세가 다른 나라들의 산업 정책을 강화시켰다는 평가도 있다고요.
나 그게 좀 역설적인 부분인데요. 트럼프가 관세를 막 매기니까 다른 나라들이 오히려 자국 내수 시장을 키우거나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는 뭐 그런 자체적인 산업 정책을 더 강화하게 되는 결과를 낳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결국 미국 제조업 부활은 구호나 관세 강경만으로는 어림도 없고 기술과 인력을 키우는 아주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뭐 이런 결론이네요.
네, 당연하지만 실천하기는 어려운 과제죠.
자, 이제 다시 우리 사회 내부 문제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최근 서울 도심 같은 곳에서 특정 국가 출신 이주민들, 특히 중국인들을 겨냥한 혐오 시위가 좀 확산되고 있다는 우려 섞인 분석 자료입니다. 이 시위들이 대부분 사실 왜곡이나 가짜뉴스에 기반하고 있다고요.
네, 자료는 이 혐중 시위에서 나오는 주장들, 뭐 부정선거에 개입했다거나 장기를 매매한다거나 흉악 범죄를 주도한다거나 건강보험 재정을 축낸다거나 하는 것들이 대부분 사실이 아니거나 아주 지엽적인 문제를 과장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외국인 범죄 통계에서 중국인 비율이 높은 건 사실 국내에 체류하는 중국인 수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맥락은 싹 빼고 그냥 자극적으로 중국인 범죄율 높다 이렇게만 부각한다는 거죠.
아, 그런 통계 왜곡이 있군요.
네. 그리고 설령 일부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건 외교나 정부 정책 차원에서 풀어야 할 문제지 특정 집단 전체를 싸잡아서 혐오하고 공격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해결될 수 없다고 강하게 비판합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혐오 확산 뒤에 정치가 있다는 경고인데요.
맞습니다. 정치인들이 직접 나서서 막 혐오 발언을 쏟아내지 않더라도 법이나 제도를 통해서 은근슬쩍 혐오를 조장하거나 정당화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요.
자료에서는 뭐 중국인 삼 대 쇼핑 방지 삼 법 이런 법안을 추진하는 움직임을 언급하는데요. 이런 게 길거리에서 외치는 구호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교묘한 정치적 행위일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말 섬뜩하죠.
제도적인 방어막이 부족했다는 지적도 있네요.
네, 지난 이십 년 동안 우리 사회가 차별금지법 제정 같은 걸 계속 미뤄왔잖아요. 이런 제도적 공백이 혐오 정서가 쉽게 퍼지는 토양이 되었다는 분석입니다.
최근에 어떤 카페에서 No Chinese Zone을 내걸었다는 사건도 있었죠.
네, 그 사건이 정말 심각한 신호라고 자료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혐오가 단순히 말이나 생각에 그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차별 행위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다른 상점이나 뭐 직장, 학교 같은 생활 영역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우려가 매우 큽니다.
결국 이 자료의 핵심 경고는 혐중 현상 자체도 문제지만 우리 정치가 이 혐오를 이용하는 기술을 터득해서 본격적으로 써먹기 시작했다는 점이 더 큰 문제다, 이건가요?
정확합니다. 한번 학습된 이 혐오의 정치는요, 언제든 그 표정만 바꿔서 다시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한국 사회에 혐오의 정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아니냐는 아주 무거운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걱정스러운 대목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반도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중대한 변화 가능성인데요. 북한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예상되는 구 차 노동당 당대회에서 기존의 통일 전략을 공식적으로 폐기할 거라는 분석입니다. 이게 그냥 정책 수정 수준이 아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거의 국가 노선 자체를 바꾸는 수준이라고 봐야 합니다. 자료 분석에 따르면 구 차 당대회에서는 여러 가지를 결정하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 중 하나가 바로 대남 통일 전략 폐기를 공식화하는 겁니다.
공식화한다?
네, 이건 단순히 뭐 정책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니라 노동당 규약, 그러니까 당의 헌법 같은 건데요. 그 규약의 가장 앞부분, 당의 목표와 성격을 규정하는 전문에서 통일이라는 목표 자체를 아예 삭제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와, 당 규약 자체를 바꾼다. 그럼 기존의 통일 전략은 뭐였죠?
기존에는 뭐 북쪽에서는 사회주의를 잘 건설하고 남쪽에서는 통일을 위한 혁명과 뭐 자주적 민주주의 발전 이런 걸 실현한다 뭐 이런 식의 이원적인 전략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남반부, 북반부, 전국적 범위 이런 용어들을 썼는데 앞으로는 이런 통일을 전제로 한 용어 자체가 다 폐기될 거라는 예측입니다.
그럼 남한 문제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냥 다른 나라 문제, 특히 적대적인 교전국 문제로 분리해서 다루겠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내부 문제로 보지 않겠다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북한이 통일 정책을 폐기하는 이유가 뭔가요?
자료에 따르면요, 더 이상 남한 당국과는 평화적인 방식의 통일, 그러니까 북한이 계속 주장해왔던 그 연방제 방식의 통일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불필요하다고 최종적으로 판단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불가능하고 불필요하다.
네, 뭐 흡수 통일이나 무력 적화 통일은 애초에 자기들이 원하는 통일이 아니라고 봤고 유일한 평화 통일 방안이라고 생각했던 연방제마저도 미국이 계속 반대하고 또 남한 정부 자체도 이걸 추진할 의지가 전혀 없다고 결론을 내렸다는 분석입니다.
그럼 남는 건 전쟁을 통한 통일인데 이 가능성은 어떻게 보는 거죠? 이게 제일 궁금한데요.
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고 좀 미묘한데요. 자료는 이천십육 년 칠 차 당대회 때까지만 해도 북한이 비평화적 방도, 즉 정의의 통일대전 가능성을 언급했었다고 지적합니다.
네, 통일전쟁 가능성을 열어뒀었죠.
그런데 작년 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열린 당 전원회의 결정 내용을 보면 이 통일전쟁이라는 카드마저도 이제는 폐기한 것으로 분석합니다.
통일전쟁 카드도 폐기했다고요. 그럼 전쟁은 아예 안 하겠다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통일을 명분으로 한 선제적인 전쟁은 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해석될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대신 뭐라고 했냐면 만약 미국과 한국의 적대 정책 때문에 전쟁이 임박했다고 판단되면 그때는 남한 지역을 점령, 평정, 수복해서 공화국 영역에 편입시키겠다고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기들이 먼저 통일하겠다고 전쟁을 일으키진 않겠지만 만약 공격받거나 위협받으면 그때는 남한을 점령해서 자신들의 영토로 만들겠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영토 완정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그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남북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시나리오가 몇 가지 남는 거죠.
자료는 딱 세 가지 가능성만 남는다고 봅니다. 첫째는 전쟁이 나서 북한에 의한 국가통합, 즉 병합이 이루어지는 경우.
네.
둘째는 지금처럼 그냥 적대적인 대결 관계가 계속 유지되는 경우. 이게 현 상태죠.
그렇죠.
그리고 셋째는 평화 공존적인 두 개의 국가 관계로 나아가는 경우입니다.
북한은 이 중에서 어떤 걸 원할까요? 아니, 어떤 게 가능하다고 볼까요?
북한은 일단 핵무력을 계속 강화해서 전쟁 억제력은 충분히 확보했다고 자신하는 것 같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전쟁 방지, 안전지수는 지난 시기보다 오히려 더 높아졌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전쟁 가능성은 낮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럼 평화공조는요?
평화 공정 관계로 가려면 현 이재명 정부가 대북 적대 정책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보겠죠. 뭐 예를 들어 헌법 삼 조 영토 조항을 개정한다거나 국가보안법을 폐지한다거나 한미 군사훈련을 중단한다거나 이런 조치들이 필요한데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낮다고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 현상 유지 가능성이 제일 높다는 건가요?
그렇죠. 자료는 현 이재명 정부의 대북 정책도 결국은 현상 유지에 가깝고 혹시 트럼프 행정부가 다시 들어서면 뭔가 상황이 바뀔까 기대하는 건 거의 망상에 가깝다고 아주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한국의 일부 진보 진영에서도 트럼프 재집권에 좀 기대를 거는 목소리가 없지 않은데 자료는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딱 잘라 말하는군요.
네, 아주 단호합니다. 북한은 자신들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고 미국이 먼저 적대 정책을 폐기하지 않는 한 절대 대화에 나서지 않을 거라는 입장이 확고하고요. 트럼프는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의지도 능력도 없다고 분석합니다.
트럼프 현상 자체에 대한 비판도 있네요.
네, 트럼프 현상 자체가 이미 몰락해가는 미국의 단면일 뿐이고 그의 정책은 뭐 일관성도 없고 변덕스러우며 본질적으로는 기득권, 그러니까 소위 deep state라고 불리는 보이지 않는 권력 집단과 공생하는 관계에 불과하다는 아주 강한 비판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북한 문제 해결이 어려운 또 다른 이유로 미국의 구조적인 위기를 꼽는군요.
그렇습니다. 특히 재정 위기가 정말 심각하다고 지적하는데요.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가 얼마냐면 약 삼십칠조 팔천억 달러입니다.
삼십칠조 팔천억 달러, 상상도 안 되는 액수네요.
그렇죠. 근데 더 문제는 앞으로 십 년 동안 추가로 발생할 재정 적자만 이십이조 칠천억 달러, 그리고 이 기간 동안 내야 할 이자만 해도 십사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겁니다.
이자만 십사조 달러요?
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연간 국가 예산의 거의 이십 퍼센트를 빚 갚는 이자로 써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미 이자 지출액이 국방비를 넘어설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다시 집권해서 뭐 감세하고 국방비 늘리고 이러면 더 심각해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자료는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려는 감세나 뭐 관세 수입에 의존하려는 것이나 국방비는 늘리면서 사회보장 지출 개혁은 피하려는 이런 전략들이 재정 위기를 해결하긴커녕 오히려 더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그럼 이 막대한 이자 부담은 결국 어디로 가나요?
결국 국방 예산을 압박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 압박은 자연스럽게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금을 더 내라는 요구로 이어질 거라는 분석입니다.
아, 그래서 트럼프가 한국에 대해서도 그렇게 관세 폭탄이니 뭐니 위협하는 게 단순히 그의 성격 문제라기보다는 이런 미국의 구조적인 위기 상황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군요.
네, 자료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개인의 특성이라기보다는 미국의 구조적 위기가 반영된 결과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미국 패권 시대는 저물고 있고 시간 싸움에서 미국이 지고 있다는 주장이네요.
네, 중국이나 러시아 등은 이미 군사적인 억제력을 확보했고 발전 속도도 빠른 반면 미국은 내부적인 문제로 힘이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살 길은 동맹국들까지 같이 위험에 빠뜨리는 이런 물귀신 전략이 아니라 신냉전 구도를 포기하고 오히려 경쟁국들과 협력하는 대전환을 해야 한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말 거대한 지정학적 변화의 흐름을 읽어야 하는 시점이네요. 자, 마지막 주제입니다. 어느덧 세 번째 시월을 맞게 된 이태원 참사에 대한 자료인데요. 백오십구 명의 안타까운 희생 이후 삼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진실규명이나 제대로 된 애도가 이뤄지지 못했다는 안타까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료는 이전 윤석열 정부가 이 참사를 애써 사고로, 희생자를 사망자로 표현하면서 사건의 의미를 축소하려 했고 또 유가족들과의 만남도 거부하고 진상규명특별법에 대해서도 거부권을 행사하는 등 진실을 덮으려 했다고 아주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처음으로 정부 차원의 공식 추모식이 열린다고 하죠.
네, 시월 이십구일에 광화문에서 열리는데요. 이건 분명히 의미 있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유가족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듣지 않는 정부에서 이제 들어주는 정부로 바뀌었을 뿐이라는 거죠. 이게 끝이 아니라 정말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시작점일 뿐이라고 강조합니다.
특히 최근 정부 합동감사 결과가 좀 충격적이었죠. 대통령실 용산 이전 때문에 경비 인력이 부족했던 게 참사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됐잖아요.
네, 그 점을 언급하면서 이제 곧 출범할 이태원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정말 성역 없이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가려내야 한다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전 정부의 감사원을 포함한 국가기관들도 당연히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고요.
결국 국가와 공동체의 책무를 다시 한번 묻는 거네요.
맞습니다. 함께 슬퍼하고 기억하는 것. 근데 이 기억이라는 게 단순히 잊지 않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이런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제도를 바꾸고 시스템을 정비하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 시작이 진상규명과 책임 추궁이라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정부는 진심으로 사과하고 이 역사를 올바르게 기록해야 할 책무를 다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정말 많은 주제를 다뤘습니다. 영농형 태양광 문제의 그 복잡한 속사정부터 시작해서 국정감사와 초기 정부 운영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 또 트럼프 관세 실효성과 미국 제조업의 현실, 우리 사회 안의 혐오 문제, 그리고 북한의 급격한 전략 변화와 미국의 구조적 위기, 마지막으로 이태원 참사가 우리에게 남긴 숙제까지 정말 폭넓고 첨예한 현안들을 깊이 들여다봤네요.
네, 이 자료들을 쭉 종합해서 보면요. 현재 한국 사회는 안으로는 새 정부의 여러 정책 실험과 또 과거 정권의 문제들, 뭐 내란에 비유될 정도의 국정 혼란이나 참사 같은 것들을 동시에 해결해야 하는 아주 복잡한 과제를 안고 있고요. 동시에 사회 분열을 심화시키는 혐오 문제에도 맞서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밖으로는 또 어떻고요?
밖으로는 북한의 이런 근본적인 노선 변경, 그리고 미중 경쟁 속에서 드러나는 미국의 구조적 위기라는 정말 거대한 지정학적 파고를 넘어야 하는 그런 도전에 직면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안팎으로 정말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압력 속에서 오늘 저희가 살펴본 각각의 이슈들이 앞으로 서로에게 또 어떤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전개될지 계속해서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이 정말 통일을 포기하고 군사력 강화에만 집중한다면 이게 국내 에너지 전환론이나 안보 담론, 더 나아가서는 사회 통합 문제에는 또 어떤 연쇄적인 파장을 일으키게 될까요?
네, 그런 점들을 계속 고민해 봐야겠죠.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께서 이 복잡한 문제들을 좀 더 입체적으로 그리고 깊이 있게 고민해 보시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